안녕하세요. 케이엠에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도 대한의사협회 의과대학생 의학전문대학원생 실습교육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대한의사협회에서는요, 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총 십 일 동안 의대생을 대상으로 실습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그 실습교육을 맡은 해당 주무이사님과 또 참여한 의대생과 함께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 함께 해주실 두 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의대생 실습교육과정의 주무를 맡았던 의사협회 정책이사 조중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습과정 참여한 강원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 이제 본과 사 학년 올라가는 남우현이라고 합니다.
네, 두 분 다 모두 반갑습니다. 네. 네, 조 이사님, 저 의대생 실습 교육이 먼저 어떻게 시작됐는지 궁금한데요.
예, 그 의대생 실습교육과정은 지난해 이제 의대생협회와 의사협회 연석회의에서 의사협회에서 내에서 의대생 실습교육과정을 만들어 보자라는 이제 제안이 나왔었고요. 이전에도 사실은 의대생분들이 의사협회에 나오셔서 이제 간헐적으로 이제 사안별로 또 이제 짧은 이, 삼 일의 기간 정도씩 이제 실습을 받고 가신 경험이 있기는 한데 정규 교육과정으로 편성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때문에 이제 의사협회에서 정규 실습 교육과정을 만들자라는 제안이 나왔고, 이번 일월 이십일일부터 이 주 동안의 시범사업을 진행하게 됐었습니다. 이번 시범사업에서는 대한의사협회의 이제 각 부서별 총무학술국, 전략홍보국, 보험정책국, 의협신문국, 또 의료정책연구소에 이제 개괄적인 설명을 들은 다음에 학생분께서 조금 더 심화로 알고 싶은 부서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는 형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번에 저희 남우현 학생 선생님께서는 이제 보험 분야와 정책 분야에 관심이 높으셔서 이제 보험팀과 정책팀의 실무 교육을 조금 더 진행을 한 뒤에 이제 뿐만 아니라 이제 외부 위원회, 외부 토론회에도 함께 참석을 해서 이제 조금 더 현장을 느낄 수 있는 교육을 마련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이제 의협신문에 일일 기자로 또 참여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예.
네, 첫 번째 질문 부탁드릴게요.
아, 예.
어떻게 되나요?
이번에 그 학생분께서 정책팀과 보험팀의 많은 실무 교육을 거치시면서 이제 건정심, 상대가치제도, 이제 정부의 그 보장성 강화 정책 등 다양한 회무에 대해서 보고 이해를 하셨을 텐데, 그런 회무를 직접 가까이에서 보고 느끼신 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일단 프로그램 참가자가 혼자다 보니까 그 시간별로 이제 실무자분들이 일 대일로 거의 과외를 해주듯이 알려주셨어요.
음,
이런 부분에서 일단 감사를 드리고요. 어, 건강보험 분야에 있어서는 이제 어, 기존에 항상 논쟁이 나오면은 원가가 핵심이 되거든요.
음,
이러한 원가가 어떻게 산정되고 그리고 원가의 개념이 정확히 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셨고, 그리고 그것이 결정되는 과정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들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가가 책정되고 나서 그거를 지급하는 과정에 있어서 심사체계에 문제가 있었다, 이런 부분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건강보험 연수교육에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듣고 나서 참가하게 됐는데, 어, 의협에서 이제 심사체계 개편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다라고 제기한 부분이 연수교육 과정에서 실제로 이제 보호구 담당하시는 분 입에서 이제 이렇게 반영이 돼서 나오는 걸 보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인상 깊게 많이 봤고요. 그리고 정책 부분에 있어서는 그 토론회 참가를 했고, 그리고 정책연구소 가서 설명을 들었는데 최근에 이제 의사협회에서 면허관리기구라는 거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왜 일반인들이 흔히 생각하기에 비윤리적인 또는 비전문가적인 어떤 의료 행위를 저질렀을 때 이를 규제하는 역할을 왜 의사협회는 하지 못하는가, 이런 부분에서 출발한 논의인데요. 어, 일단은 의사협회에서 그런 권한이 없다는 부분을 먼저 듣게 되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면허관리 권한을 갖고 있고 의사협회는 이러한 권한이 없는데, 의사협회가 이러한 권한을 가져오기 위해서 전문가 평가제라는 것을 도입해서 시범사업적으로 수행을 했고 예방 효과가 뛰어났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좀 이전부터 궁금해왔던 부분이라 그런 부분이 인상 깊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남우현 학생이 평소에 건강보험 제도에 관심이 많다고 하는데 특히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이제 학부에서 의학전문대학원을 지원하면서 흔히 말하는 기피과 지원을 꿈꿨는데 졸업이 다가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조언을 많이 구하게 돼요. 네. 어, 그런 조언을 구할 때 빠지지 않고 나오는 얘기가 관련 분야의 정책이나 보험 관련 얘기고, 충분히 일한 거에 비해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그러면은 이런 분이 왜 그렇게 됐는가에 대해서 알고 싶었고, 의사협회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듣길 원해서 좀 관심 있다고 말하게 된 측면이 있습니다.
학생분께서 정말 의료 정책에 이전부터 관심이 많으셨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이번 실습 교육 과정에 대한 피드백을 제가 들어본 바로는 학생분께서 이제 일방적인 교육을 받으신 게 아니라 상호 간의 의견 교환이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학생분께서도 되게 많은 의견을 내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바람으로는 이번에 이 주 동안의 교육 과정이 있었으면 앞으로 한 이 주? 그거보다 더 많게 실제 회무 과정도 <laughs> 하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좀 탐내하시는 인재인 것 같은데 우리 학생분께서 이번에 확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앞으로 의사협회에서 좀 한 몸, <laughs> 네, 책임을 다, 뭐, 각오라도 네, 듣고 싶은데요. 어때요?
우선은 이제 어, 국회에 임상, 내과 칠 년을 하시고 임상의로서 비서관으로 가신 분이 계시거든요. 이제 그런 분을 생각하면 우선은 저는 임상의로서 완성되는 걸 우선으로 하고 싶고요. 기회가 된다면 이제 이런 일 쪽에도 생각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사님 또 다른 질문 없으신가요?
아, 예. 그 이번에 학생 선생님께서 그런 이제 회무 과정 중에서 또 상임이사를 참석을 하셨었는데요.
대한의사협회 이제 주요 회무 과정과 의사결정 과정을 이제 상임이사에서 직접 보시면서 느낀 바가 거기서 또 어떤 걸 이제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네. 어, 상임이사에 참관하면서 이제 느낀 거는 매주 좀 필요한 현안에 대한 업데이트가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토의에 있어서 가감하지 않고 정말 있는 그대로 다 얘기를 하시는 부분이었습니다. 어, 안타까운 부분이 이제 추진하면 좋은 사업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부분에서 항상 걸리는 게 예산이 부족하다는 부분이에요. 네. 어, 상임이사에서 끝나고 들은 얘기에도 심지어 이제 재정 문제 때문에 상근이사 수가 좀 많기가 힘들고 겸직이 많다고 합니다. 본인 생업에 종사하시면서 이런 회무에도 참여하시는 분들이 좀 대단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참 제가 생각하면 저는 하나에도 완벽하기 힘들 것 같은데 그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부분 보면서 존경스럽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학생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래도 짧은 시간이지만 새로운 것도 많이 배우고 또 고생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의사협회에 있으면서 임직원들 분이나 뭐 다른 직원분들께 당부의 말씀 있으실까요?
아, 실습 과정에서 좀 의사협회 직원분들의 고충을 좀 많이 듣게 됩니다. 공익이랑 의료계 이익이 같이 가게 하도록 노력하는 과정에서 의료계는 사실 어차피 국민들이 믿어주지 않는다는 체념에 가까운 그 심정이 커요. 근데 반대로 이제 의료계가 억울한 부분에 대해서 의사협회가 또 설득해야 될 부분도 있고 한데, 사실 어, 의사들 자체도 의사협회 뭐 하는지 모르겠다, 성과를 좀 체감하기 힘들다, 이런 식으로 불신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이에 따라 실질적으로 예산도 좀 회비 부분에 있어서 힘들어지는 분이 많다고 합니다. 어, 회원들의 체념과 무관심이 의사협회에는 가장 힘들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역으로 이제 의사협회 자체적으로도 홍보가 부족했다는 이런 반성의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책연구소는 좀 카드, 카드 뉴스도 만들고 있고요. 유튜브 개설도 작년 십일월부터 시작했다고 해요. 네, 협회가 하는 일에 대해 알리고자 하는 거고, 정기적으로 이런 컨텐츠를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 관련 피드백이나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홍보해야 할 일들도 한번 짚어주셨는데요.
학생 선생님께서 정말 중요한 피드백 많이 주셨는데요. 겸허하게 수용하고 조금 더 정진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이제 이번에 그 동계 프로그램 다음에 하계 또 그 다음 동계에서 실습 교육 과정이 정규로 이루어질 예정인데, 예, 남우현 학생 선생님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 의대생 선생님께서도 다음 이제 실습 교육 과정에서 많은 참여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사님의 말씀대로 앞으로도 이런 실습 교육 과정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많은 학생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